좋은 시간 되십시오. 네가 네가 꽃이라면 나는 나는 벌나비야. 꽃이 피는 꽃밭에서 사랑 한번 맺어보자. <laughs> 아지랑이 아롱아롱 두 가슴에 피어나면 너는 너는 꽃이 되고 나는 나는 나비 되어 사랑 한번 맺어보자. 사랑 한번 꽃 피우자. 벌나비 벌나비 사랑. 감사합니다. 제일 낫다. 부산 시민들 제일 낫습니다. 네가 네가 꽃이라면 나는 나는 벌나비야. 꽃이 피는 꽃밭에서 사랑 한번 맺어보자. 아지랑이 아롱아롱 두 가슴에 피어나면 너는 너는 꽃이 되고 나는 나는 나비 되어 사랑 한번 맺어보자. 사랑 한번 꽃 피우자. 벌나비 벌나비 사랑. 벌나비 별나비 사랑. 고맙습니다. 저 형님 또 왜 나오십니까? 부산에 오면 이 박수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좀 문제네. 부산에서 이 전국에서 부산은 키가 제일, 제일 센 도시 아닙니까? 바다도 끼고 있고 참 우리 그
사실은 네가 더 기세다. 대구 사람 아이가 대구.
아니 여기 부산이 훨씬 셉니다.
그래. 아, 진짜로.
예, 대구 부산, 예, 부산이 제일 낫습니다.
예, 진짜 맞습니까? 대구, 어, 부산 세예. 이거 봐, 사람이 어리버리하잖아. 이 사람이 이게 사람이 점잖해.
아, 그렇습니까?
대구 사람이.
아, 그렇습니까?
예.
저 작년에 부산에 왔을 때 난리 나던데, 예, 키가 조금 저,
아, 그래요? 어. 가만히 있어봐라. 윤수일이가 와서 윤수일이가.
헤헤, 참.
윤수일 씨 많이 닮았다, 그죠? 예, 진짜 많이 닮았어요. 배금성 씨 노래 잘하죠? 아, 박수 한번 주세요. 제가 왜 나왔냐면, 잠시 번지 없는 주막 부를 거잖아.
감사합니다. 예, 그래.
그러니까 같이 한번 떠들라고 한번 확 한번.
나그네 서름입니다.
아, 나그네 서름에, 아, 그래.
예, 나그네 서름.
사회자의 실수는 예술이라는 거 알고 있어요.
예, 그 알고 있습니다.
예, 예, 알고 있어요. 그럼 우리 나그네, 나그네 서름 한번 같이 한번 확 한번, 한번 휘저어 보려고.
예, 우리나라 최고의 엠씨신데. 예, 그러겠습니다.
예.
그, 그, 느리게 해놨는데, 형님.
예. 어떻게?
느리게, 뽕짝으로.
아, 느리게 한다고? 한번 들어갈, 들어갈란다.
예, 느리게 해놨어요. 예, 그래서 제가, 그 우리 왜 홍실 그 가수에 그래서 초대된다 하면은, 그, 제가 뭐 주위에 요즘 전통가요를 하는 가수들이 많습니다만은, 우리 홍실 그 가수님은 이 노래를 하면서도 굉장히 전통가요를 하면서도 굉장히 깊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와서 이제 저하고 같이 노래 몇 곡 해야 되는데 오실 수 있느냐 해서 제가 뭐 기꺼이 인사드리고 간다 그랬는데, 특히 왜냐하면 또 부산에 있기 때문에 제가 온다 그랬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부산에는 너무 그 좋은 향수가 있어서 좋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 너무 좋은 향수가 있어서 부산을 항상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, 지금 나그네 서름 한 곡, 이 곡은 제 할아버지 노래입니다. 예, 백년설 그 가수가 제 이제 외조가 되는데 오늘 그 한번 더 올리도록 뽕짝으로 느리게 할 테니까 같이 한번 합시다. 아시겠지? 예? 부탁합니다. 아까부터 왔다 갔다 와주세요. 예? 오늘 또 걷는 밤은 정처 없는 이갈길 지나온 차분마다가 눈물 고였다.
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나 그대 흐를 길은 한이 없어라. 타관 땅 밟아서 던지 십 년 넘어간 평생 사나이 가슴 속엔 한이 서린다. 황혼이 찾아들는 고향도 그리워져 눈물로 꿈을 불러 찾아도 보네. 제가 지금 저, 그 조명 비춰주고 있어요. 제가 지금 왜 땀을 바짝바짝 흘린지 아십니까? 제가 이 무대 설랐고 아침 일찍 와가지고 지금까지 있는데 이 물도 한 잔 안 주고 밥도 한 그릇 안 주고 이랬죠. 이러면 콘서트 가면 이런 게 다 있습니까? 그래가지고 식은땀이 질질 나잖아요. 서울서 장 보이소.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해가지고 오전에 도착해 지금까지 있던 무대 뒤에 발발 떨고 있다 이 더운 날씨에 인자 올라왔습니다. 세상에 콘서트가 이래가지고 아무튼 저 오신 분들 그 저 우리 홍실 가수님 앞으로 많이 활동할 건데 뭐 방송이나 어디 뵈면은 박수 많이 쳐주고 격려를 많이 해주십시오. 그리고 가수는 그게 제일 낫습니다. 뭐 돈도 좋지만 박수가 제일 낫습니다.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저 그 저 홍실 가수 이제 이름이 홍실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잠시 청실이 돼서 홍실 청실 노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.
청실 홍실 엮어서 정성을 들여
정실 홍실 엮어서 못 이루게.
티 없는 마음속에 정성을 바쳐
인생살이 끝없는 나그네 길에
인생살이 끝없는 회오리 바람 불어도 순정만은 목숨을 바쳐 간직해 뭐 듣기 괜찮습니까? 그러면 저는 박수 안 쳐도 되는데 우리 홍실 가수 앞으로 활동할 때 박수 많이 보내주셔야 됩니다.
전 그런데 제가 전통 가요에 정말 멋진 분이라서 제가 이렇게 모셨습니다. 정말 그렇죠? 너무 전통 가요를 멋지게 목소리가 참 좋습니다.
과찬 감사합니다. 과찬이십니다.
근데 이렇게 한 곡만 들려드리면 아쉽죠?
그러면 우리 함을 한번 받쳐서.
저 그러고 저 뭐 잠깐만 그 누이야 잠깐만 이거 저 오늘 저 누이한테 온다고 이 옷도 한 벌 맞춰왔습니다.
네.
사실은 제가 이 세상에 그 저 얼마 전에 그 저 타계하신 하용수 씨 있습니다. 디자이너 그 사람 옷인데 그때 좀 비싸게 줬습니다. 근데 오늘 뭐 괜찮습니까? 아, 그 저 뒤에 대답을 안 하시노? 괜찮습니까? 자, 왜냐면 오늘 저 기분이 참 좋은 거는 저 우리가 저 어느 가요 프로든 어느 행사장에 가도 엠씨분들이지 않습니까? 엠씨분들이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온 누나 때문에 오기는 왔습니다만은 더 기쁘게 온 이유는 저, 저 우리 엠씨분 한병창 씨 있지 않습니까? 여 경남역뿐만 아니고 한강 이남에서 한강 위에까지 통틀어서 저런 분이 없습니다. 세상에 우리끼리 하는 말 참 물건입니다. 물건. 우리가 경남에서도 정말로 그 형님 나오신 박수 많이 보내주셔야 되고 앞으로 왕성한 활동하시도록 길을 많이 보내주셔야 됩니다. 정말로 괜찮아 보입니다. 인물도 참하게 생기고 또, 또 이상 너무너무 이쁘게 생겨가지고 말이야. 아무튼 그 행사가 오늘 너무 그 참 길지도 않고 아따 마음 좀
밥 사줄게.
<laughs> 감사줄게. 그러니까 행사가 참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참 시간대도 멋지고 오늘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. 괜찮습니까? 예, 제가 이제 그 한국 다 물러가면은 우리가 누나가 계속 또 노래하겠지만은 뒤에 일본말로 뒤에 가수가 이빠이 있습니다. 한 번도 빠지고 뭐 살살 끼 나가시면 안 됩니다. 예? 그러면 안 됩니다. 그럼 콘서트 다 빼버립니다. 그리고 사실은 이제 군, 군데군데 빈 자리, 저 자리도 사실 있으면 안 됩니다, 사실은.
아, 성공입니다. 이러면 정말 대성공입니다.
무슨 이제 옆에 벽에 쭉 서가 있어야 되지, 원래는. 많이 그래 하고 있어, 행사를. 그래서 다음부터 꼭 체크해야 돼. 그러면 안 돼. 예?
저는 이 만투 너무 행복합니다.
아무튼 너무 감사를 드리고, 누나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누나하고 노래 한 곡 더 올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애수의 소야곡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운다고 옛사랑이 오리요 말을 눈물로 달래보는 구슬프리마 고요히 창을 열고 달빛을 보며 그 누가 불어주나 휘파람 소리.
차라리 잊으리라 맹세하건만 못생긴 이내 청춘 하소연하는다. 고요히 창을 열고 별빛을 보며 그 누가 울어주나 휘파람 소리.
그것이 사랑이고 청춘이던가.
못생긴 이내 청춘 흐느끼는다. 가슴에 한을 지고 살아야 하나. 그 달은 눈물마저 싸늘하구나. 수고하셨습니다.